9월 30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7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양함으로 오늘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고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28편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28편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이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은총 가운데에, 주님의 돌보심 가운데에 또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확진받았던 성도가 폐렴 증세를 보이고 있어서 지금 산소호흡기를 끼고 지금 치료제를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확진자 가정은 식구들 가운데에 한 명이 확진이 같이 되긴 했지만 또 다른 식구들은 무사하고 또 더 이상 확산되지 않고 있는 그러한 그 현재 모양새입니다. 또 그 가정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성광교회에 하나님께서 커다란 기도 제목을 주셨는데 우리가 더 마음을 모아서 간절함으로 주님께 기도드리고 또 응답되어지는 귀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믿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본문은 다윗의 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인은 아주 절박하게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호소하고 있는 그러한 시입니다. 악인의 실상을 고발하면서 그들을 그냥 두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 간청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후반부에는 또 언제나 그렇듯이 믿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찬양을 올리는 그러한 모습으로 시가 마무리가 됩니다.
시인은 주의 성소를 향해 손을 들고 부르짖습니다. 자신의 부르짖음에 주여 응답해 달라고 그렇게 간청하는 거예요. 만약에 자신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귀를 막고 잠잠하시면 자기는 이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마찬가지라고, 그러니까 죽은 사람과 마찬가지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다윗은 지금 절박함 가운데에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 기도에 귀를 막으시고 응답하시지 않는다면, 듣지 않으신다면 하나님, 저는 죽은 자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귀를 막고 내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다면 나는 살았으나 살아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라고 하는 이 다윗의 절박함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까지 기도할 것을 쉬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요청하는 그러한 모습이죠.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이 다윗의 절박함 같은 절박함 가운데 또 간절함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까? 혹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든 응답하시지 않든 그저 내가 그냥 쏟아낼 말만 쏟아내면 그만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복음서에서 나오는 것처럼 아주 간절하게 우리가 하나님께 요청하면 하나님께서 귀찮아서라도 들어주실 수 있을 만큼 그 정도로 끈질기게 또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래서 응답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인은 악인과 하나님의 백성을 동일하게 여기 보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호소하고 있어요. 악인들에게는 당연히 하나님 마땅히 보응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의식조차 하지 않는 이 악인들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벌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그 악인들을 그냥 두셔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이게 악인의 심판을 부르짖고 있지만 그것이 단순히 개인적인 원한 때문에 그 악인을 심판해 달라고 요청하는 것은 아니에요. 공의의 하나님의 그 심판에 대해서 간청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내가 직접적으로 피해를 당하지 않으면, 내가 직접적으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으면 악에 대해서 방관할 때가 있죠. 모른 척 할 때가 있습니다. 괜히 끼어들었다가 아유, 나도 또 어려움을 당하지, 이런 생각 가운데에 악을 방관했던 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누구나 다 그런 경험들이 있지요. 그러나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구조적으로도 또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악에 대해서 우리가 공의의 이 분노를 느끼고 또 그것을 공의롭게 심판해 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은 믿음의 자녀들이 반드시 해야 할 그러한 일이라는 거예요. 선과 악이 공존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하나님과 악이 공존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 땅 가운데 오롯이 오롯이 역사하실 것을 우리는 기대하면서 기도하잖아요. 나 한 사람만 잘 믿다가 천국에 가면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식으로 신앙생활할 것이 아니라 공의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을 이 땅 가운데에 나타내시옵소서, 역사하시옵소서, 악한 것들을 그냥 두지 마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우리를 다스리시옵소서, 이러한 기도가 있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6절부터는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어요. 5절까지는 이렇게 하나님 간청하고 하나님 이런 분 아니십니까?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6절부터는 그 시인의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 믿고 하나님이 들으셨을 거라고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시인은 자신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도움을 얻은 것에 크게 기뻐하고 찬송합니다. 그 확신 가운데에 찬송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인의 기쁨과 찬양은 단순히 개인적인 유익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8절 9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도움을 입은 대상을 자신에게서 기름 부음 받은 자, 주의 백성, 또 주의 산업에까지 확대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 혼자 이 개인적인 이익보다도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들이 이 악으로부터, 악의 횡포로부터 구원받았다는 사실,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또 그렇게 될 줄 믿고 이 시인은, 다윗은 기뻐하면서 찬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믿고 또 그렇게 바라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했다는 사실만으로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의 응답을 믿으며 또 하나님의 응답을 간절히 사모하며 그 응답이 내 개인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 우리 성광 공동체에 또 우리 이웃, 더 나아가서 이 대한민국 또 이 전 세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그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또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뿐만 아니라 그들 모두를 돌보시옵소서, 선하게 이끄시옵소서, 역사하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또 믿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윗의 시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악을 원치 않으시는, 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 악한 것에 대해서 주여 심판하옵소서, 악한 것을 물리쳐 주옵소서. 하나님은 악한 것을 싫어하시지 않습니까? 선한 것을 행하시고 우리를 선하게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모두 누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 확진자 가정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잘 치료받게 하시고 치료제가 듣게 하시고 그 모든 폐렴 증세와 그 모든 이 코로나 상황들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나음을 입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한 모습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은총 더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확산되지 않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간절히 바라기는 이번 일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는 또 경각심을 가지고 더욱더 주의하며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또 우리 공동체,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더욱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응답이, 주님의 응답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고 감사하며 찬양 올리는, 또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